진짜요?
여기에 주머니가 껴가지고 여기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탐험하는 꼬마들. 탐험하는 꼬마들의
키티.
지드래곤.
아,
파도
<laughs> 저 비난받고 있어요.
다시 다시 탐험하는 꼬마들의 키티
죄송합니다. 야대.
파도.
입니다.
아, 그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 브랜드 이름 대기.
알겠는데 저 그 전에 할 말 있어요.
뭐요?
왠지 모르겠는데 저 친구들이랑 가족들이 저보고 야한돼지랑 야망돼지랑 야생돼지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저희 언니가 얘 그 야생 그거 듣고 야생의 돼지. <laughs>
야생돼지, 야망돼지, 야한돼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저는 야구선수가 되고 싶은 돼지인데. 네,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란 도마뱀.
자,
키티는 그냥 키티. 자, 저부터 브랜드 이름 대기.
맞아요. 근데 닮질 않았어요, 키티가.
자, 브랜드 이름 대기인데 일단 기준을 설명드리자면 살짝 브랜드가 있는 거, 유명하지 않아도 브랜드가 있으면 돼요.
아니 근데 체인점이어야지 그게 브랜드지.
아니지, 그냥 로고 같은 거 있고 그냥 그러면 다 브랜드지.
그럼 상주중앙초도 브랜드?
그거는
그거 해봐요. 솔직히 양심 있게 하세요.
어, 그죠? 네.
네, 우리가 직접 판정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거 그 어떤 사람이 그거 브랜드를 말했는데 두 사람이 몰라요?
잠깐만.
그러면 알려줘야 돼요. 설정 못하면 끝이에요.
아니 우리 그러면은 네이버에 쳐서 나오는 게 진짜?
오케이.
오케이, 니 걸로 치세요. 나는 폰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나무위키 같은 거 들어가면은 막 브랜드 막 이런 거 떠야 됨.
네.
아, 오케이.
자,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약간 이상하다 그런 것만 판정을 할게요.
오케이.
자, 저는 나이키.
<coughs> 아디다스.
나야? 퓨마,
근데 이거 뭔가 약간 뒷광고잖아 이거.
자, 이렇게 많은 브랜드를 어떻게 광고를 받습니까?
그게 아니고
저희 구독자가 없어요.
약간 우리가 막 이런 걸 좋아하는 약간 그런 약간 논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 그거 맞죠.
일단 합시다 그냥.
일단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브랜드로 하겠습니다.
네.
저 내셔널인가? 그거 할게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내셔널.
저는 그러면은 뭐하지? 내 거 신발 브랜드가 필라.
위험하게 손 떼고 타기.
내 거 신발이 필라입니다.
필라, 삼성,
콜맨.
콜맹이 뭐야?
제 신발이요.
아, 네.
이거 캠핑 용품 브랜드입니다.
갤럭시가 삼성이고, 그러면 LG.
뉴발란스,
애플.
아, 맞아, 내 가방 뉴발란스인데.
뉴발란스,
뉴발란스요?
하나.
미우미우, 미우미우.
예? 그 뭔데?
기아.
이거 티셔츠 브랜드야.
아, 그래? 낙수?
기아.
넥슨. <laughs> 넥슨, 낙수라고 했어. <laughs> 낙수가 뭐지?
그 alligator 그거 모시기 있는데.
해야 돼. 그거 정확한 명칭. 알려줘요, 알려줘요.
그 디스커버리.
오케이.
아,
현대.
키움.
기아 했지.
했어.
도요타.
도요타.
키티가 못했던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라코스테입니다.
나는, 잠깐만, 나 지금 자동차 브랜드를 하려고 했는데 BMW,
아, BMW. 테슬라.
람보르기니, 페라리,
르노.
가면 갈수록 종류가 나오네요.
아니, 르노 그거야. 진짜 브랜드.
아, 알아. 그거는 브랜드 아닌가? 몰라.
네.
자동차 브랜드.
그리고 다이소,
포르쉐,
아, 그 있는데, CU!
C,
세븐일레븐,
GS,
이마트 24.
노브랜드,
<laughs> 노브랜드는 브랜드 맞네. 그럼 이마트 24보다 그냥 이마트.
노브랜드인데 브랜드가 맞아. 어, 아, 뭐라고?
I'm E. I'm E.
홈플러스,
롯데마트,
롯데리아.
버거킹,
맘스터치,
서브웨이.
프랭크버거,
맥도날드.
네. 공차!
올리브영.
그건 봄봄.
어?
봄봄. 카페야 이름이야.
커피 이름인 거야. 근데 그 브랜드야?
어, 브랜드야.
아, 뭔지 알아.
체인점이야. 아.
패스.
내가 그거 대구에서 봤어, 내가 그걸.
컴포즈 컴포즈.
아, 이디야.
잠깐만. 뭐 하려고 했더라? 아, 자꾸 까먹어 뭐 하려고 했는데 나 진짜 단기 기억 상실증인가 봐. 백다방 그래.
메가커피!
스타벅스,
아, 스타벅스.
아, 왜 다들 카페로 갔어? <laughs> 아, 맞다. 맞다. 야구 이름 생각하면 되는구나. NC.
아, NC도 브랜드 있어?
이 야구 이름 다 그 브랜드잖아.
KT.
두산,
SK.
SK가 있어?
있을걸?
SKT.
유플러스.
SSG.
T 멤버십.
그리고 뭐가 있을까?
어제 김사가 겁나
에이다,
KT.
쿠파.
쿠팡 이츠,
알리.
배달의 민족.
요기요.
테무에서 산 키티.
<laughs> 대박 수상해.
나도 브랜드였어?
어, 브랜드구나.
테무에서 산 키티.
그러면은
잠깐만, 내가 핸드폰 좀 갖고 갈게.
다이소 했지?
어.
다이소 했어.
다이소 했으면
아이고,
일부러 키티가 멈추고 왔어.
잠깐만, 내 옷 떨어졌.
아이고, 내 핸드폰 망했네. 충전기에 흙 다 들어갔네.
모래에 떨어져. 그 모래 있으면 모래가 들어가?
너 망했어.
왜?
여러분, 잠시만요.
얘 집에 가서 면봉으로 청소해야 돼, 이거.
뭔데? 어떻게 되는데?
여기 진짜 모래 덩어리가 한 개 들어가 있어.
여러분,
아니!
나만 당할 순 없지.
아니,
그만해라, 이제.
아, 나 망했어.
줘봐.
잠깐만, 내가 한번.
줘봐.
어, 없어졌어.
없었네.
오, 다행이다.
자, 여러분, 다 됐고요. 자, 가지고 계세요.
잠깐의 소란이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해.
난가?
나야.
그래, 너네.
뭐 있지? 아, 그 스타.
스타가 뭔데?
그 축구공. 뭔데?
정확한 이름을 대세요. 아, 명품.
아, 맞네.
구찌!
루이비통.
샤넬.
아씨, 또 방금 다녀.
루이비통, 루이비통.
<laughs>
루이비통.
니는 페이스똥.
아, 페이스북.
<laughs> 아이, 알려줘 버렸어.
<laughs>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이제 어플로 바뀐 거야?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구글.
명란 핫도그.
아이, 갑자기 왜 또 그게 나와. 엽기 떡볶이. 동대문 엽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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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나 이제 진짜 모르겠는데?
진짜 뭐가 있지?
나는 좀 많이 생각나, 이제.
아, 그 있는데?
아, 도넛집, 아, 도넛 먹고 싶다.
아,
아!
도넛.
생각났다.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laughs>
아, 배스킨라빈스 31.
아.
못나니 꽈배기.
나 아까 전에 뭐 생각했었더라? 아, 그래. 슈퍼땡스.
나 할게.
아, 너구나.
나 아까 생각했는데! 아, 생각했는데! 까먹었어! 아, 파리바게트!
던킨.
뚜레쥬. 아, 뭐, 도너츠 브랜드 한 개 더 있잖아.
그, 크리스피.
오, 맞췄다.
던킨. 아, 던킨 했구나. 아, 내가 크리스피 할라 했는데. 이제 생각이 잘.
이제 막상 내 차례 되면 생각이 안 나.
왕가 탕후루.
아,
대단한 탕후루. 이제 탕후루 집으로 <laughs> 바뀐 거야, 또?
탕후루 집인데.
탕후루 집 많아.
나는 브랜드는 잘 기억 안 나. 왕가 탕후루밖에 모르겠어.
헤이, 한 개 더 있잖아.
어떤 거.
우당탕탕.
그거는 브랜드가 아니잖아.
아, 맞네. 그건 그냥 그거구나.
오, 뭐가 있지?
올리브영 있냐?
올리브영 했어, 내가.
그래?
어.
이거. 걔 뭔데?
이름 말해. 보여주지 말고.
그게 뭐냐고.
아니,
THERMOS.
안 돼.
가게 이름 말하세요. 브랜드 이름, 브랜드.
바셀린!
바셀린. 응. 나구나.
아, 삼다수.
아, 썸다스.
제주 삼다수.
난 그러면은 그 스파클.
아이시스.
에비앙.
아, 에비앙 씨.
아, 에비앙 존나 비싸.
농심.
아, 나 방금 생각한 거 있었는데. 삼천리 자전거.
아이, 그거.
그것도 브랜드잖아.
아, 그거, 아, 잠깐만, 이건 솔직히 판정해야 돼.
이건 판정.
아, 솔직히 <laughs> 해봐도 3000리 자전거는
만약에 쳐보고 안 나와, 그냥 이렇게 여기 보여줘, 카메라에.
아, 쳐서.
그래야지 인증을 하지.
브랜드라는 것을 그걸 인증해. 그게.
아, 까먹었어. 할라 너무 쉬운데.
우리가 편집을 안 하니까 뭔가 좀
빨리 올라가거나 실수하면 다시 찍거나 그래요, 여러분.
그래요. 맞아요.
주로 편집하는 거 안 잘라요, 거의 다.
그리고 가끔씩 막 이상한 짓 했을 때 삐 정도 넣는 거. <laughs>
오프닝 할 때. 방금 있죠? <laughs> 네.
아, 그것도, 예.
야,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건데, 브랜드라는 게.
줘봐.
그냥 네이버에다가
일단 있긴 있어, 나무위키가.
그냥 나무 이렇게 들어가서 막 브랜드 다 뜨면 그냥 브랜드인 거 아니야?
근데 막 회사 업이랑 다 나오고.
아, 뭐야, 씨. 아, 메이커네. 맞네.
메이커.
어, 맞네. 맞아요, 여러분.
인증해야 돼, 카메라에. 하지 말고.
대한민국의 자전거 메이커로 어쩌고저쩌고 있네요. 네.
아, 나 몰라.
어떤 브랜드가 맞죠? 여기 있어요. 어쨌든.
아, 나 너무 많이 생각난다, 갑자기.
여기, 여기, 여기.
라면 브랜드에. <laughs>
삼양.
오뚜기.
아, 내가 하려고 그랬다, 어떡해.
<laughs>
빙그레.
아, 그거 내가 그 웃음이라고 신세를 줬는데 얘가 모르더라고. <laughs> 그리고 나는 폴로.
폴로.
아, 폴로, 아, 맞다.
그 뭐야? 아, 폴로야?
아니, 그 있어, 그.
폴로 있어? 어, 몰라?
그거 있잖아. 약간 좀 니트 같은 거.
폴로 몰라?
그,
어쨌든 패스하고 폴로 있습니다. 유명하죠. 자, 하세요.
머리를 쥐어짜낸다.
뭐라는 거 했더니 머리를 쥐어짜.
아, 뭐지?
제발, 제발, 제발 생각해야 돼.
아, 명품
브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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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
혜태, 해태했어?
어, 해태 안 했다, 해태.
어,
야, 그거 알려주면 어떡해.
빈폴.
빈폴,
빈폴이 뭐야?
빈폴이라고 그.
디올.
아, 디올. 어, 내 디올지 뭐.
우리 엄마 그 580만 원짜리 백 샀는데. 아, 520만 원짜리.
그러니까 그게 뭔데?
몰라.
얘기를 해.
아마도 샤넬이었나 그럴걸?
샤넬 나왔고요.
아, 롤렉스!
와.
라코스테 했어?
아, 했어.
어, 했어.
어.
이거 이름 몰랐잖아. 저번에 할 때. 할라 했는데. 몰라서 내가 했잖아.
그 뭐지, 그.
임금제방이라고 뭐 있는데 그것도.
오이씨.
루비짱. 아, 반스가 안 나네. 반스.
반스.
뭐가 있지? 이거 야, 이거 풀리고 있는 거 맞아? 꺼 있는데?
아, 뭐가 있지 그리고?
이야.
나 갑자기 속이 안 좋아 갑자기.
그래?
몰라.
아이리스? 아이비스?
아, 어지러.
그 PC방 아니야?
아니 그게 그 PC방이 아니고 있는데 그 교복 파는 데거든? 막 수선해주고
아, 나 알아. 우리 형도 거기서 샀어. 거기.
아이비스인가 아이리스인가
근데 이게 브랜드야? 내가 한번 찾아볼게 그건.
그건 찾아봐야 돼.
다음
브랜드가 아닐 수도 있잖아.
응.
조야대는 안 해?
어? 탑10.
어, top 10.
일단 얘부터 하고.
그 만약 안 되면 내가 top 10 해야지.
아, 씨. 아, 말하지 말게 그냥.
그거 그렇게 왜 말해가지고.
얘 뭐라고 했지? 아이비스.
아이 리스 아니고 비스. 아이비 아이비.
오, 야.
유.
어?
근데 있잖아. 아이비스가 네가 말한 거 교복 말고 다른 아이비스라는 로고가 있는데 그걸로 할래 그냥?
응. 응, 그걸로 할게.
오케이.
너 해. 어, 둘이 사겨?
아, 빨리 해.
아, 나 진짜 속이 안 좋다. 어, 멈춰야 되겠다. 멀미하는 것 같아.
빨리 해. Top 10. Top 10 했으니까 그냥 가. 시티로.
답변했어?
응.
응.
아, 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엘리트.
어.
엘리트? 그것도 교복 아닌가? 아, 300 몽구가 브랜드인가?
아니.
아니지.
아, 한 개 생각났어, 나. 아, 레스토랑.
아, 하나 생각났다.
아, 나 아비꼬.
레스토랑. 나는 라라코스트.
거기가 레스토랑이야?
나는
레스토랑이지?
그,
살짝 저렴한 레스토랑?
그 뭐더라, 아까 생각했는데.
내가 말한 게 아니고, 다른 게 더 있어. 아니, 그, 레스토랑은.
하이마트.
그게 뭐야?
아, 한 개 더 있다. 하이마트 있거든? 너 그거에, 그, 뭐냐. 마트거든, 그것도?
ABC 마트.
그걸 말한 게 아니긴 한데.
신발 가게야 그거.
그걸 말한 게 아니긴 한데. 일단은 내가 그 레스토랑이라고 했던 거, 아웃백.
아, 아웃백 나 한 번도 안 가봤을 건데.
나 두 번 가봤어.
나 그거, 뭐였더라. 자라.
아, 자라. 리.
아, 나 근데 속이 왜 이렇게 안 좋지?
리. 검은
아, 나 오늘 뭐 먹으러 가야 되는데 죽네.
잘 가? 우리끼리 놀게.
아, 뭐 사줄게.
아니, 괜찮아.
아니, 나 안 갈래.
1,000원.
속 안 좋아서 못 먹어, 어차피 나.
그리고 이제 나 했어. 나 뭐 했지, 방금?
내가 뭐 했어 방금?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
너 안 했어 아직.
나 했는데?
안 했어.
안 했어.
아니 너희들 얘기한다고 못 들었어. 나 했어.
아니야. 안 했어.
얘기를 해도 듣긴 들어요. 무시하지 마세요.
아, 님 무시해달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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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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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
아, 내가 뭐 했지?
아, 꽈배기 너무 많이 탔어.
저 일어서서 있을게. 멀미해가지고.
나는 그러면 음식점으로 갈게. 아니지. 아,
근데 나 비네 타다가 멀미하는 사람이 나 이해를 못했었거든? 알 것 같아 이제.
근데 그게 니야.
심지어 나는 세게 탄 것도 아니고 그냥 사이사이 탔는데 지금 배가 너무 아파 속이.
세게 타야지 약간 바람을 쐴 수 있단 말이지?
여기는 진짜 많이 올라갔나 봐.
일단 너잖아 아직.
어, 나 생각이 안 나.
저기 이원 쪽에 있는 마트.
하나로마트, 아, 농협이네, 농협. 농협.
나는 건 하나로마트.
우리 은행.
내가 하나로마트 생각했는데.
우리 은행.
리치마트.
대구은행.
대구네. 해, 큐티야. 오,
나야?
응.
새마을.
금고.
아니.
아니.
뭐가 있지?
너야.
그러니까 뭐가 있지?
어?
아, 뭐 있지?
은행. 이름.
대구 은행 했지.
응.
나 은행 잘 모르는데.
기업은행.
기업은행? 이름이 기업은행이야?
어.
어.
아, 그럼 기업은행 할게.
신한은행.
아,
한 개 더 생각나는 거 있다. 마트 이름.
하이마트 했잖아. 하이마트 뭐 있지 마트?
신탄 개 주자면 우리 아파트 바로 옆에 있음.
아, 식자재 마트?
어, 맞아.
근데 그건 브랜드가 아니잖아.
브랜드 맞을걸? 어, 못 쳐볼까? 왜냐면 그것도 막 근처에 막 엄청 많아.
그러니까 맞아. 그거 우리 상주에만 두 개나 있어.
그니까.
아니 근데 식자재 마트가 브랜드야? <laughs>
식자재 마트.
그 식자재마트 다른 데서 본 거 같아.
응.
이렇게 근데 우리 이렇게 떨어졌냐?
아, 리치마트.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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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식자재 마트도 많아.
도착! 도착!
응, 나 리치마트 할 거야, 리치마트.
했잖아.
안 했잖아.
야, 나 근데 속이 안 좋은데 나 이제 가도 되냐?
어, 가.
집 갈 거야?
응, 집에 가가지고 할머니한테 학원 안 가도 되냐 물어봐야겠어.
그래. 그래, 학원 안 간다고 물어봐야겠어.
괜찮아지면 말해라.
응.
같이 놀게. 자, 여러분 야대는 간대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들이 그 걸그룹 이름 대기 어때? 아이들.
중문간.
싫어.
내 사줄.
아니 괜찮아.
1,000원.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1,500원.
이름 대기 하자, 이름.
아이스크림 사줄게.
싫어.
나도 그럼 갈래.
그래, 잘 가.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인사 아무도 안 해주네.